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화면, 아니면 손에 들고 계신 스마트폰, 이 모든 걸 움직이는 아주 작은 도시가 있다는 거 아세요? 오늘 바로 그 집적회로, 칩 위의 도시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속속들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이걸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14억. 이게 대체 무슨 숫자일까요?
이게 바로 여러분 손톱만한 작은 칩 하나에 들어가는 트랜지스터라고 불리는 초소형 전자스위치의 개수예요. 네, 무려 14억 개요. 이 얇디얇은 실리콘 칸 위에서 이 모든 게 만들어진다는 거죠. 아니, 이게 대체 어떻게 가능할까요? 이걸 이해하려면요, 칩을 그냥 전자회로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대신에 원자 하나하나를 벽돌처럼 쌓아서 만든 아주 정교하고 거대한 도시라고 상상해봐야 합니다. 자, 모든 도시에는 기본이 되는 건축 자재, 그러니까 벽돌이 있잖아요. 그럼 이 마이크로 도시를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벽돌은 대체 뭘까요? 한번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이 쭉 확대해 보겠습니다. 네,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트랜지스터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움직이는 부품이 하나도 없는 아주 작은 전등 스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얼마나 작냐면요, 지금 이 문장 끝에 찍힌 마침표 있죠? 그 작은 점 안에 이 트랜지스터가 수백만 개나 들어갈 수 있을 정도예요. 정말 상상이 안 가는 크기죠? 이 스위치가 켜지면 1, 꺼지면 0. 바로 이 두 가지 상태만으로 컴퓨터가 쓰는 언어, 즉 모든 디지털 정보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정말 단순한데 여기서부터 모든 게 시작되는 거죠. 근데 진짜 대단한 건요, 이 단순한 스위치 하나가 아니라 이걸 두 개 함께 썼을 때예요. 여기서부터 마법이 시작됩니다. 바로 현대 칩 설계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CMOS 기술이 등장하거든요. 이 CMOS라는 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 핵심은 바로 에너지 효율이에요. 트랜지스터 두 개를 짝으로 만들어서요, 하나가 켜지면 다른 하나는 무조건 꺼지게 설계를 한 거죠. 그러니까 스위치가 켜지거나 꺼지는 그 아주 짧은 순간 빼고는 전기를 거의 안 쓰는 거예요. 여러분 스마트폰 배터리가 하루 종일 버티는 비결 중 하나가 바로 여기에 숨어 있던 겁니다.
자, 이제 도시를 지을 벽돌, 트랜지스터는 준비가 됐습니다. 그럼 이 수십억 개나 되는 벽돌을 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복잡한 도시를 설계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모든 건축의 시작은 뭐다? 바로 청사진입니다.
이 청사진을 그리는 과정을 포토리소그래피라고 부르는데요. 이름은 좀 어렵지만 원리는 간단해요. 빛을 이용해서 회로 패턴을 필름 사진 찍듯이 실리콘판에 그대로 새겨넣는 기술이에요. 어렸을 때 스텐실 도안대고 그림 그리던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좀 쉬울까요?
말 그대로 도시 전체의 지도를 손톱만한 공간에 그려 넣는 거예요. 모든 트랜지스터, 모든 전선, 그러니까 도시의 모든 건물과 도로가 어디에 들어설지 이 청사진이 전부 결정하는 거죠.
자, 이제 청사진이 나왔습니다. 그럼 이제 뭐 해야죠? 안전모 딱 쓰고 실제 건설 현장으로 가봐야죠. 지금부터 원자 하나하나를 다루면서 층을 쌓아 올리는 아마 세상에서 가장 정밀한 공사가 시작됩니다. 이 과정이 진짜 복잡한데요. 먼저 기초공사를 해서 트랜지스터가 들어설 구역을 만들고요. 다음엔 집집마다 벽을 세우듯 트랜지스터들을 서로 분리시켜줘요. 간섭이 생기면 안 되니까요. 그 다음엔 전기 흐름을 제어할 스위치, 즉 게이트를 설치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수십억 개의 스위치들을 전부 연결하는 배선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이 모든 게 원자 단위의 정밀함으로 진행되는 아주 고도로 통제된 과정인 거죠. 이게 바로 그 배선, 도시의 도로망을 확대한 모습입니다. 그냥 선이 아니에요. 전자가 다니는 복잡한 다층 구조의 고속도로 시스템인 셈이죠. 요즘 최신 칩들은요, 이런 도로가 무려 12층 이상 겹겹이 쌓여 있다고 해요. 정말 대단하죠?
이렇게 수백 가지가 넘는 복잡한 공정을 다 거치고 나면 드디어 이 동그란 웨이퍼 한 장이 완성됩니다. 자, 이 모든 경이로운 과정 끝에 탄생한 최종 결과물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바로 이겁니다. 한 장의 웨이퍼 위에 똑같이 생긴 칩 수백 개가 찍혀 나오는 거죠. 이 하나하나가 전부 공학기술의 결정체고요. 이제 이걸 피자 자르듯이 잘라내고 포장해서 우리가 쓰는 모든 전자기기에 들어갈 준비를 마치는 겁니다.
이렇게 칩을 점점 더 작게, 더 촘촘하게 만드는 이 끝없는 경쟁을 무어의 법칙이라고 불러요. 대략 18개월마다 칩 하나에 들어가는 트랜지스터 수가 2배씩 늘어난다는 정말 무시무시한 예측이었는데 수십 년간 이게 계속 맞아떨어진 거죠. 이게 얼마나 작은 건지 감이 잘 안 오실까 봐 준비해 봤습니다. 왼쪽이 칩 내부의 배선이고요. 오른쪽이 같은 배율로 확대한 사람 머리카락이에요. 와, 머리카락이 거의 고속도로처럼 보일 지경이죠? 정말 이 소형화 기술의 발전 속도는 입이 떡 벌어질 정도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까지 작게 만들려고 애를 쓰는 걸까요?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다 이유가 있어요. 작아질수록 칩을 만드는 비용은 싸지고요. 전자가 이동하는 거리가 짧아지니 속도는 더 빨라지고요. 스위치를 켜고 끄는 데 드는 에너지도 훨씬 적게 들거든요. 싸고 빠르고 전기까지 덜 먹는 거죠. 바로 이 덕분에 지금 여러분 주머니 속 스마트폰이 불과 몇십 년 전에는 집채만 했던 슈퍼컴퓨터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을 갖게 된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정말 모래알 위에 도시를 세우는 기적을 이뤄왔습니다. 이 놀라운 소형화의 여정이 우리 현대 문명을 이끌어왔죠. 하지만 이제는 원자 단위, 그러니까 더 이상은 작아질 수 없는 물리적인 한계에 가까워지고 있거든요. 자, 더 이상 지을 공간이 없다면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